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잠시만요. 따보산 사티아라마입니다. <laughs> 며칠 전부터 인도스 아시시바비님 오셔서 모시고 다닌다고 일정이 조금 번잡합니다. 아침에는 여기서 네 시 오십 분에 출발을 해서 통도사 아, 보궁 참배하고 종정예약 아, 친견하고 그리고 통도사에 와서 무생개경을 설했는데 그걸 강주 인해 대장로께서 번역을 해서 출판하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제가 좋아하는, 참 좋아하는 핸드 대장로 주지스님 바위 가서 어 차도 한잔하고 지공화상, 어, 소상 모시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법산 경일 대장로 찾아뵙고 어, 귀한 말씀 나누고, 그러고 보니까 새벽에 정신없이 간다고 빈손으로 가서 참 몸둘 바가 <laughs> 없었습니다. 어른들 잘 모시고 절에 아라마 돌아와서 지금까지 조금 쉬었다가 지금 아침 탁발을 합니다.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랍니다. <laughs> 사십 도씩 되다가 한국에 오니까 쌀쌀하이 찹찹하이 좋긴 한데 춥기는 춥네요. <laughs> 아, 이번 시간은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수행을 지도받고 가르침을 받았던 직계제자, 흔히 성문제자라고 하죠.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열 분의 제자를 우리는 흔히 십 대 제자라고 합니다. 그 십 대 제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여덟 번째 분, 해공제일, 무쟁제일, 아, 수보리 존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 열한 번째 시간, 알아차림으로 마음공간을 채워라. 그러면 삶이 맑아질 거다. 저번 시간까지 자비희사, 사무량심으로 마음을 채우세요. 그러면 마음이, 삶이 향기로워질 겁니다. 라고 했고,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알아차림으로 마음 공간을 채워라. 그러면 삶이 맑아질 거다. 짜증날 때 있죠? 어, 사무량심 수행 때는 어떻게 말씀을 드렸죠? 짜증이 일어나면 내 마음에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차라. 그러면 짜증이 밀려날 거다. 짜증을 넘어서서 물리적인 위해를 가하고 싶은 분노, 적의가 일어날 때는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나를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실망할 거야, 슬퍼할 거야. 또는 내가 상대방에게 물리적으로 위해를 가하면 상대를 알고 있는 가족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슬퍼할 거야. 마음이 여기까지 가게 되면 행동이 멈추게 된다. 그래서 삶이 향기로워진다. 이렇게 사무량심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기술은 이미지를 사용하는 기술이죠. 그런데 그 기술을 사용을 해서는 삶은 향기로워지고, 어, 짜증, 분노, 불쾌, 편견, 해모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는 있지만 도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 마음 공간을 알아차림으로 채우게 되면 삶이 맑아질 뿐만 아니라 수다원, 사담, 아나함, 아라한과 같은 도에도 들어갈 수 있다. 그럼 그 수행을 어떻게 합니까? 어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한 생각이 탁 떠오르는 순간 그 생각을 툭 쳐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짜증이 일어나는 순간 짜증을 분석하지 말고 짜증하고 짜증을 툭 쳐버리는 거죠. 그러고는 다시 원위치에서 일상으로 돌아간다. 그러다가 욕망이 일어나면 그 욕망을 분석하지 말고 욕망이 일어나는 순간 그 욕망을 툭 치는 거죠. 욕망하고. 그러고는 다시 하고 있는 원위치 해서 행위의 끝으로 돌아간다. 이게 알아차림으로 마음 공간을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 공간을 채우는 기술이 부처님은 아나 아빠나, 이걸 탁 줄여서 아나빠나 사티, 알아차림이라고 했고, 이게 나중에 중국으로 와서 천백 년대가 되면 대외 종교에 의해서 그 유명한 간화선, 화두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이론적 배경이 되기도 하죠. 소리가 들리면 그냥 그대로 들림하고 툭 치고 원위치. 한 생각이 일어나면 망상하고 툭 치고 원위치. 그 소리나 생각을 분석하지 말고 들리면 들리는 대로, 보이면 보이는 대로, 그리고 한 생각이 일어나면 한 생각이 일어나는 대로 툭 치고 원위치해라. 이게 알아차림으로 마음 공간을 채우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간단한 수행 기술이었죠. 걸어 다닐 때는 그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로 마음 공간을 채워버리는 거죠. 등산을 하거나 산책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요즘 저 같은 경우도 시간이 좀 부족하다 보니 시간을 나누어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여유가 있으면 가급적 지하철이나 버스도 바로 타지 않고 한 정거장 정도 걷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간 여유가 있으면 한 일이십 분, 이삼십 분 정도는 걸어 다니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떨 때는 그럴 때도 그런 시간조차도 내기가 어려울 때도 있는데, 그러면서 행념을 하는 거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러다가 힘이 들면 가로수 밑에 벤치에 앉아서 공기가 들어가면 아나, 공기가 나오면 아빠나. 그러다 망상이 일어나면 망상 원위치, 소리가 들리면 들림 원위치, 이리 하는 거죠. 이게 불교 수행의 가장 기본이면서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알아차림하는 사띠, 이걸 부처님은 마음 근육이라고 했던 거거든요. 팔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역기나 아령을 드는 것처럼 걸어다닐 때는 오른발 왼발, 앉아서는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걸 알아차림하는 거죠. 아나 아빠나. 아, 그게 역기를 들었다 놨다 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다 망상이 들어오면 망상 원위치, 소리가 들리면 들림 원위치, 분석하지 마라. 그렇게 내 마음 공간을 알아차림으로 채우게 되면 소리나 망상이나 짜증이 비어진다. 이래서 알아차림에 포커스를 맞추면 사띠 수행, 탐진치 삼독심이 비어지는 데 포커스를 맞추면 공수행이 되는 거죠. 따라서 공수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알아차림 수행의 다른 표현이다. 내용은 똑같는데 표현을 다르게 했다. 이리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아침 탁발을 진행하는 곳은 후원회 보디트리, 이제는 이게 만만공덕회로 이름이 바뀌었죠. 만만공덕회에서 스님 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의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개설한 가게입니다. 보디트리라고 합니다. 여기에 수행자들이 마음을 담아서 만든 온갖 종류의 건강 관련된 그리고 수행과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후원금을, 건학기금을 마련하는데 또 큰 도움이 됩니다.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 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과 피가 만 년 동안 지속될 거다. 한 명의 스님을 키운다라는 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불교와 수행에 관한 한 스님이 희망입니다. 스님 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건학불사에 한 달에 많은 정기 후원을 해주시는 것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적극 동참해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시고, 그리고 어, 이번 구월 아, 사월 구일 오후 어, 사월 팔일 <laughs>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강남역 코지 이 호점에서 반야심경 특강이 있습니다. 늘 저희들 특강에 많은 대중이 오지는 않고요. 많이 오면 열 분, 억수로 많이 오면 한 스물 분 정도 옵니다. 그래서 아마 공간도 늘어지지 않고 어, 좁은 공간을 마련해 놨으니 조금 일찍 오시면 넉넉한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기고 <laughs> 늦게 오시면 서서 듣게 될 겁니다. 체험으로 비움을 완성해라. 색즉시공이라고 하죠. 마음 공간을 맑음으로, 가치 중립적인 걸로, 선법으로 채우게 되면 악법은, 탁한 존재는, 마음 오염원은 다 비어지게 될 거다. 체험으로 비움을 완성해라. 반야심경 특강이 있습니다. 와서 들어두시면 불교를 이해하거나 수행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clears throat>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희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아, 이제 아, 드디어 아, 준비가 하나하나 시작되고 있습니다. 눈썹을 휘날리고 바람을 가르고 오셔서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곳, 바로 그곳 보리수 아래서 머리 깎고 계를 받고 가사를 입고 부처님의 향기 따라 칠대 성지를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면서 원력도 키우고 부처님을 닮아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하기 도전이죠. 만족지수.